A라는 사람이 십 년 동안 백을 벌었어요. 응? 백을 갖게 됐어. 근데 B라는 놈은 지가 십 년 동안 죽으려 했더니 빵! 아니 마이너스 백이 돼버렸어. 그래서 이 새끼가 이제 고민을 하는 거야. 뭐라고 고민합니까? 이거 내가 백날 해봐야 답이 안 나오는 거야. 그러면 요 놈을, 요, 요 사람이, 요 사람을 이길 수 있는 요 방법을 연구해요. 딱 그렇게 해놓고 난 다음에 얘가 이제 십 년 동안 백을 딱 만들잖아요. 그러면 요걸로 땅 때려가지고 백을 요로 가져와요. 그럼 얘 또 십 년 동안 해서 또 백을 또 가, 그럼 요거 또 딱 가져오고, 가져오고. 하루면 돼요, 요거. 자, 여러분 하루면은 백이 들어오는데 요거 가질래? 아니면 십 년 동안 개고생해서 백 가질래? 여러분들은 십 년 개고생해서 백을 가질래? 아니면 하루만 백을 가진 놈을 한 방에 쳐서 백을 가져올래? 쉬워, 생각보다. 알고 보면. 뭐 가질래요, 그러면? 여러분들 다 이거 가지라고 이거 가르쳐주고 있잖아요. 그러면 십 년간 백을 벌을 놈이 미친놈 되는 거잖아. 아닌가요? 원리가 단순해. 생각해보자고요. A라는 사람과 B라는 부부가 십 년 동안 백을 만들었어. 근데 나는 아무리 봐도 이거는 안 될 것 같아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 하나를 요 자리를 내가 딱 꿰차가지고 요걸 딱 쳐서 요 백을 딱 가져오면은 간단하잖아. 조금 웃어주면 되니까. 그리고 얘들끼리 난리가 나서 빠지면 되거든. 치고 빠지는 전법이거든. 요거를 꽃뱀이라 그래요. 어떻게 꼭 기양상간이 할 거면 제대로 해야지. 뭐 그런 것까지 가르쳐줘야 되나? 그런데 여러분들이 정말 무서워해야 되는 게 뭐냐? 인터넷에요. 정보 제공하는 여러분들이 죽고 못 사는 그런 그 정보 제공들 있잖아. 애정 뭐 어떻게 가고 뭐 하는데 그게 뭐 하는 건 줄 아세요? 그게 이 사람들에게 뺏어오는 방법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뺏으라고 지키는 게 아니에요. 상대방들 상간녀 소송하는 방법에 대한 이, 뭐 이거 나올 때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뭘 할 때는 어떻게 대응, 역으로 가면 걔들이 그걸 다 피해가요. 백을 가져올 때 소송당할 걸 대비해서 그러면 이 짜샤 너 백, 백만 가져오지 말고 어차피 내 얘가 나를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백이 또 여기 이제 백이 또 내한테 마이너스 생길 수 있잖아. 그러니까 이백을 가져와야 돼. 얘는 그러면 백은 얘네 집으로 다시 돌려주면 되니까.
진, 이렇게 진화를 해나가요. 그거 누가 가르쳐줘요? 여러분, 외도를 힘드시죠? 상간녀 소송하는 방법 알려줄게! 그리고 막 알려줍니다. 그리고 옆에 이제 상간녀한테는 뭐라 이렇게, 그러니까 너는 이백을 가져와야 되는 거야. 를 가르쳐줘요. 어차피 이쪽에도 돈 받고 이쪽에도 돈 받잖아. 여러분들은 그런 정보 못 찾아서 지금 아주 그냥 거의 안달복달 하잖아요. 그게 상간녀들이 가는 길이에요. 문제 해결이라는 거 그 여러분들이 아는 그런 문제 해결이 아니라니까. 성을 뭐 이렇게 해서 부부간의 성관계를 확 회복을 시키면은 부부관계, 성관계, 그래서 밤에 어떻게 해라, 뭘 요걸 요렇게 해라, 저걸 요렇게 해라, 뭘 해라. 그게 뭔데요? 그거 상간녀 가면 어떻게 하라고. 여러분만 보는 줄 아나 봐. 걔들도 봐요. 근데 거기다 플러스 알파 딱 해놓으면요, 걔들은 돈을 내요, 그거를 때문에. 근데 여러분들한테는 안 가르쳐줘요. 왜? 부부잖아. 부부는 못하는 것들이 있거든 또. 그놈들이 그 일하고 있다고요. 근데 여러분들 왜 거기에 환장하니? 그건 문제 해결 방법이 아니에요. 그거는 너네 거 가져오게 하는 방법이에요. 여러분들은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니까. 여기서 십 년 동안 함께 그 개고생, 그거 만들어가면서 희노애락을 가져가면서 행복하게 살던 사람들이거든요. 그거 다 무시하고 한 방에 가져오는 방법. 여러분들 지금 그걸 배우고 있다고요, 지금요. 왜 저는 그거 안 가르쳐 줍니까? 몰라서 안 가르쳐 주는 게 아니에요. 얘기하잖아요. 돈 벌려고 들면 할 수 있는 거 진짜 많아요. 아까 설명드렸잖아요. 사랑을 회복하는 방법. 수천 가지가 있어요. 사랑을 회복하는 방법. 부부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. 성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. 친구 관계를 회복하는 방법. 지인 관계를 회복하는 방법, 사업을 잘하는 방법, 무슨 거를 잘하는 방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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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법. 그거요, 만약에 하기 시작하면 더 대박 나겠죠? 몰라서 그래요? 거기다 이론적 배경까지 갖다 놓고 한번 하면은. 근데 그게 역으로 가면 뭐가 돼요? 역으로 가면 그걸 무너뜨리는 방법이 된다니까. 그래서 그걸 아니까 못 하겠는 거예요. 참아. 아무튼 그래. 그런데 이 근본 치료법을 갖다 딱 던져놓으니까 얘들이 다 도망가요. 치료법 얘기를 하니까 <laughs> 다 도망가요. 왜? 그걸 오면은 내가 고통스러워 못 있겠거든. 스트레스 받아 못 있어요. 여기는 진짜 내가 치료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진짜 살 것 같은 숨통, 처음에 힘들지만 살아가지는데 치료를 하는 사람들은 그래요. 그런데 이걸 이용하려고 드는 사람이요, 조금 있다가 이씨, 그리고 여기 욕하면서 가요. 왜? 왜 욕을 합니까? 그래야 자기가 괜찮아지거든요. 그래서 여기 열심히 까는 사람들 많아요. 왜 까요? 까는 이유.
이걸 방해하는 놈이거든요. 그래서 아, 치료법이 이래서 무서운 거구나. 치료법은요, 이용을 못해요. 근데 문제 해결 방법은요, 이용하기 딱 좋아요. 그 현상 하나에 이용하기 딱 좋거든요. 여러분들도 다 머리 꼭대기 있는 상간녀들을 어떻게 이기려고 그래요? 걔들은요, 부부 문제로부터 애정 문제로부터 기타 등등 어지간한 거는 벌써 이미 다 꿰차고 있어요. 어느 모텔이 가장 좋은가도 다 꿰차고 있는데 여러분들 모텔 어디 좋은지 모르잖아. 모르잖아. 집만 알지. 걔들은요, 집 필요 없어요. 집보다 더 많은데? 어디 가면 욕조 크기가 얼마, 센티미터까지 다 기억하고 있는 애들도 있어요. 어떻게 감당하려고 그래요, 어떻게. 그게 뭐 성 문제를 회복한다고 어쩌, 그거 여러분들 망가지는 길이라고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너무 적나라하게 얘기했나? 조금 이따 성심리 포럼 때 아주 리얼하게 또 한번 얘기해 보자고요. 야, 재밌다, 이렇게. 질문.